안녕하세요, 포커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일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드리고 시월 십팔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 테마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매 잘 하셨나요? 오늘 쉽지 않았죠. 어, 바이오 관련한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오긴 했는데 바이오 관련한 종목들이 호가들이 얇다 보니까 위아래로 출렁출렁 했고, 그 다음에 뭐 특별히 뭐 우량주들이 가는 것도 아니었고, 물론 뭐 한미사이언스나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튀긴 했는데 그것도 뭐 이미 한참 튄 다음에 저희들한테 발각이 돼가지고 뭐 저희들이 매매를 하기에는 조금 어려웠었고, 신규주도 출렁출렁 하면서 움직임이 나왔는데 그나마 이제 신규주들이 조금 매매를 할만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 미국장은 신고가 치고 날아가고 있어요. 우리나라 장은 아직 멀었습니다. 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또 미국장이 올라오면 우리나라는 갭 떠서 빠지고 계속 이게 반복이 되니까 이제 피로도가 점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들 잘 대응하시고, 만약에 주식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뭐 계속 말씀드렸지만 선물 공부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일단 지금 미국장이 진행 중이거든요. 미국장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미국장이 지금 다우는 살짝 밀리고 있고요. 나스닥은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우존스 산업지수 보면 어? 뭐지? 플러스인가요? 아닌데. 이건 어제 거 아닌가요? 예. 자, 고가가, 종가가 영 점 삼칠 퍼센트면은 어제 건 것 같은데. 그죠? 지금은 다우존스 산업지수가 마이너스거든요. 근데 어제 건가 봐요. 신고가 치고 움직임 나왔던 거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은, 네, 나스닥은 어제 좀 밀렸다가 지금 요게 보면 쬐까맣게 보이시죠? 나스닥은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올라와 있고요. 에스앤피 같은 경우는 지금 영 점 이일 퍼센트. 이게 이제 금요일께, 금요일께 뭐하고, 어? 지금 이건가요? 모르겠네. 키움증권이 내일, 어, 안 된다고 그래서 지금 <laughs> 새벽, 밤에 만들고, 새벽이죠. 열두 시에 만들고 있는데, 뭐 좀 차트가 이상하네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세요. 해외 증시는. 자, 우리나라 거 보겠습니다. 아, 씨. 자, 갭 떠서 변동성 보세요. 선물의 변동성. 어마어마하죠. 지금 보면 고점과 저점 사이가, 고가와 저가가 거의 오 피? 예, 오 피 이상. 그죠? 예, 오 피 이상 지금 났는데, 어, 시작해서 갭으로 떠가지고 시작을 해서 쭉 밀렸다가 마지막에 조금 올려놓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분봉으로 한번 볼까요? 분봉으로 한번 보면 이제 대충 방향이 나오죠. 자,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매도예요. 말이 필요 없어요. 그냥 매도, 매도, 매도. 여기서 살짝 매수, 다시 매도, 매도, 아, 매수, 매도, 매수, 여기 매도, 매수, 여기 매수. 자, 움직임을 보면 아시겠지만은 계속 하방으로 밀리다가 V자로 반등, 약한 V자죠. 예, 반등하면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자, 이럴 때는 실질적으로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선물이 좋아요. 선물 같은 경우는 뭐 말이 필요 없죠. 자, 추세대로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추세, 그 다음에 사드 신호. 자, 요거 조금만 줄여볼까요? 여러분들이 이 사드 신호와 추세를 볼 수 있다는 거는 참 좋은 거예요. 지금 여기서 보면 아침장에 그냥 매도 신호 떴잖아요. 그죠? 바로 매도예요. 매도. 여기도 계속 매도. 그 다음에 여기서 매수, 매도, 매도, 그 다음에 매도, 매수, 매수, 매수. 여기도 매수 짧게. 그리고 여기서 보면 고점에서 이렇게 매수 매도 신호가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매수 신호, 매도 신호죠. 요건 매수 신호. 그러니까 저점에서 따박따박 신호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기가 편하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렇게 신호대로만 보시면 되고, 물론 뭐 추세가 이렇게 연속으로 계속 나올 때는 뭐 말이 필요 없죠. 그땐 대박이 나는 거예요. 여기서 쭉 가다가 양봉 나올 때까지 예, 매도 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매도 쭉, 매수 쭉. 그러니까 어, 선물을, 선물을 그냥 이렇게 보고 하면 실제 어디서 매도 매수인지 솔직히 잘 몰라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결과를 놓고 보니까 매수 매도 보이지만 실제적으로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그죠? 계속 이렇게 종목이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이렇게 이렇게 계속 움직임이 나오면, 예, 계속 이렇게 나오면 여기가 매수 매도 자리인지 그거를 알 수가 없다고요. 근데 추세선과 사드 신호가 있으면 훨씬 더 매매하기가 편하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는 겁니다. 물론 이제 나중에는 뭐, 나중에는 뭐 여러분들이 이제 스스로 매매를 하셔야겠지만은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뭐 내일 정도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음, 다우가 빠졌으니까 또 우리나라 빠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뭐 장이 끝, 미국장이 끝나봐야지 알겠지만은 우리나라 장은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 답답한 장이다. 그죠? 음. 그래도 모두 기운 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코스피 한번 볼까요? 코스피. 자, 코스피 영 점 오 퍼센트. 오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반등을 못 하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요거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코스닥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 올라오는 게 없었단 얘기죠. 그죠? 올라오는 게 없었단 얘기입니다. 자, 이제 전체적으로 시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들 한번 보죠. 자, 여기서 보면 어, 뭐 지금 딱 보면 전부 다 전부 다 바이오 관련한 종목들이 많죠. 넥스턴바이오, 팜스빌, 그다음에 유투바이오, 바이, 미코바이오메드 전부 다 그거고, 요거는 이제 그 저 누구죠? 트럼프 테마로 해가지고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한 이슈로 해서 움직임이 나온 거고요. 에스와이스틸텍은, 그 다음에 솔트웨어는 제가 이거 좋은 뉴스라고 말씀드렸죠. 처음에 나올 때부터 좋은 뉴스라고 말씀드렸는데 뉴스 뜬 다음에 십오 퍼센트가 빠졌어요. 그 다음에 갑자기 수급이 들어와서 예, 상한가까지 들어간 종목입니다. 솔트웨어. 자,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슈가 있는 것들 위주로 보세요. 이슈가 있는 것들. 그게 훨씬 더 여러분들한테 예, 수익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약 바이오주는 솔직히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수급이 들어올 때 들어가셔야 돼요. 근데 수급이 들어오다가 꺾여서 또 빠지는 경우도 많죠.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움직임이 없을 때는 호가는 되게 얇아요. 호가가 얇다는 얘기는 호가가 제가 이제 호가가 텅 비었다는 얘기를 하는데 뭐냐면은 예를 들면 이렇게 호가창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매매할 때 보는 이렇게 호가창. 이 호가들이 되게 얇아요. 그러니까 호가가 뭐 몇백 주, 몇백 주들 이렇게 있고, 실제 여기에 매도 치는 거는, 매도 치는 거는 여기는 이제 몇천 주씩 이렇게 있고, 이러다 보니까 여기서 어떻게 올려요, 얘네들이? 한 주 신공으로 올리죠. 한 주 신공으로 계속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도, 매도 하는데, 이렇게 하다가 어느 정도 수급이 들어오는가 싶더니 갑자기 여기서 물량 한 번 던지면 여기까지 콱. 그러니까 계속 양봉을 만들다가 갑자기 쿡, 이렇게 계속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표현을 이렇게 했지만 장이 무슨 말인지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 장이 어렵다는 게, 저는 솔직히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어렵지만은 호가가 얇은 것도 매매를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것도 여러분들이 감안을 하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어디 한번 좀 봅시다. 예, 종목들. 자, 상한가 종목들 한번 보죠. 넥스턴바이오 오늘 위고비 관련한 뉴스 있었어요. 전일 상 들어갔던 종목이죠. 전일 상 들어갔던 종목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고비 품귀 현상 지속. 위고비가 품귀 현상인데 넥스턴바이오가 왜 올라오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예, 물론 페노피브레이트라고 그래가지고 넥스턴바이오, 그죠? 넥스턴바이오, 그 다음에 어, 또 한 종목이 오늘 시간으로 움직였던 한국파마, 요런 게 이제 어, 예, 페노, 페노피브레이트, 그쵸? 요거 관련한 종목으로 움직임이 나온 거고요. 팜스빌, 위고비 품귀 현상 지속, 그 다음에 금간소 없는 비만 치료제 에프디에이 등재 사실. 팜스빌도 이것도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오늘도 다시 움직임 나왔고요. 솔트웨어, 예, 자체 개발 사피, 한국어 평가 리더보드에서 오픈소스 일 위. 이거는 한참 전에 말씀드렸는데 종목이 쭉 급등을 했다가 그 다음에 계속 밀렸다가 여기서 상한가 들어갔죠. 그죠? 그래서 어, 이슈가 있는 것들, 제가 좋은 뉴스라고 얘기를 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지속적으로 보세요. 근데 이렇게 주가가 밀리면 어떻게 하느냐? 기다리세요. 수급이 터질 때까지. 수급이 터지면 그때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외인 수급 들어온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가 오랜만에 외인이랑 기관이랑 같이 들어왔네요. 카카오는 저점을 찍은 것 같은데 좀씩 좀씩 올라오긴 하거든요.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음, 네, 오늘 기관에서 십만 주, 외인이 오십팔만 주 정도를 매수했네요. 음, 카카오는 지난번에 팔월, 구월달 초, 구월달에 저점 찍고 그래도 꾸준하게 올라오네요. 예, 어쨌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한항공. 대한항공은 이제 아시아나항공이랑, 어, 아시아나항공 그 합병하는 거 거의 매각이 저기 완료가 됐다는 얘기가 나오던데, 뭐 어쨌든 아직 완전하진 않죠. 뭐 미국에서 승인도 해줘야 되고 뭐 그러기 때문에 요거 일단 움직임 나오나 지켜보시고요. 뭐 외인기관이, 외인이 산 게, 외인이랑 기관이랑 같이 산 종목이 별로 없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외인기관 따로 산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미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예, 기관에서 십육만 주, 외인이 팔만 주였는데, 한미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아침에 아, 얘가 올라올 거라는 거는 상상을 못 했는데, 예, 수급이 들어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갑자기 십 퍼센트대 확 나오던데, 한미사이언스랑 한미약품이랑, 한미약품이 올라오니까 한미사이언스 올라오는 거죠. 한미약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한미사이언스도 지난번에 한번 엠앤에이 이슈가 있었잖아요. 그쵸? 엠앤에이 이슈가 있을 때 그때 한번 한미사이언스가 급등을 했었죠. 그 이후에 안보, 이때, 이때 엠앤에이 이슈 있었을 때. 근데 그 다음부터는 조용하다가 오늘 처음으로 움직임 나왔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 잘 체크해 보세요. 우량주 중에서 수급이 들어올 때, 예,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 수익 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시겠죠?
두산 밥캡도 바닥에서 첫 상승이죠. 이제. 이제 두산 밥캡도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뭐 요런 거는 기관에서 수급이 들어왔네요. 그쵸? 예, 올라왔다가 빠졌다가 올라왔다가 다시 빠지고. 두산 밥캡도 처음으로 움직임 나온 것 같아요. 그죠? 예, 시간으로도 영 점 구 퍼센트 올랐고요. 자, 두산 로보틱스. 예, 두산 로보틱스 요것도 기관에서 매수했네. 어, 두산그룹주들을 갖다가 기관에서 많이 매수를 했네요. 예, 시간으로도 영 점 육 퍼센트 올랐고. 고려아연. 야, 고려아연은 안 빠지고 계속 올라오네요. 팔십이만 원까지 올라왔는데 요건 외인이 십이만 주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예, 요것도 꾸준하게 움직임 나오는 종목. 그 다음에 한전 케이피에스. 뭐 요거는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한미사이언스랑 한미사이언스랑 그 다음에 어, 한미약품도 단발인 것 같아요. 단발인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두산밥캡, 두산밥캡 있잖아요. 예, 요거를 좀 넣어놓고 보시는 게, 물론, 예, 물론 두산밥캡 같은 경우도, 예, 두산밥캡 같은 경우도 진짜 바닥에서 오랜만에 올라오는 거니까 요것도 좀 지켜봐야겠지만은 그래도, 예, 처음으로 들어온 거니까 한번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고점 찍고 많이 밀렸죠. 그죠? 네. 자, 오늘 고점 돌파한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유투바이오가 엄청 빠르게 상 들어갔죠. 물론 무너지긴 했었지만은 유투바이오가 그냥 툭툭툭 하더니 그냥 상 들어가더라고요. 유투바이오 올라온 거, 예, 상 들어갔고 시간으로는 이 점 삼 퍼센트 좀 밀렸습니다. 에스와이스틸텍. 자, 이거 장중에 올라올 때 말씀드렸는데 엄청 흔들었어요. 수급 들어올 때 오후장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세게 들어왔지만은 수급 들어온 다음에 다시 밀어버렸죠. 그리고 여기서는 계속 물량을 던졌어요. 막판에, 예, 올라왔고 시간으로는 이 퍼센트 정도 밀렸습니다. 에스와이스틸텍. 고바이오랩. 와, 고바이오랩 매수하면 박살, 매수하면 매도하면 매수하면 박살, 매수하면 박살. 자, 이런 다음에 저점에서 계속 반등 올리는 거. 완전히 박스권 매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올라와서 결국에는 무너뜨렸습니다. 시간으로는 영 점 구칠 퍼센트 올랐고요. 대우부품은 아침에 뉴스로 상 들어가고 무너진 종목이에요. 뭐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되고, 헬릭스미스. 자, 요것도 올라왔다가 빠지고, 여기서 올라왔다 빠지고, 계속 움직임 나오는 겁니다. 자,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여러분들이 늦었다고 생각하면 요즘은 들어가면 죽어요. 대부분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움직임이 없다가, 움직임이 없다가 여기서 갑자기 상한가가, 아니, 얼음이 나옵니다. 얼음이 나온 다음에 여기서 시작해서 무너진 종목 많고요. 물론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종목도 있어요. 그렇지만 대부분의 종목이 대체적으로 올라오는 척 하다가 윗꼬리 달고 무너지고 여기서 이렇게 무너지는 종목. 아까 보셨듯이 한미사이언스 같은 종목들, 아, 한미사이언스란다. 그 헬릭스미스 같은 종목들 이렇게, 그죠? 무너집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작아 보이지만은 실제적으로 한 육, 칠 퍼센트 돼요. 손절 라인을 돌파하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한 오 퍼센트 정도. 그죠? 예, 계속 밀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조심하시고요. 요즘은 이런 종목들이 많아요. 그 다음에 한미사이언스, 한미사이언스, 한미약품. 뭐 이것도 실제 매매하기 쉽지 않더라고요. 네, 한미약품은 그나마, 예, 쭉 아침에 올라온 종목이죠. 한미약품도 오랜만에 올라왔으니까 이것도 관정에다 올려놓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그쵸? 한미약품, 한미사이언스. 자, 관정에다 올려놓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보시고요. 음. 자, 오늘 십팔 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 테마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넥스턴바이오부터 한번 보죠. 자, 넥스턴바이오가 갭 떠가지고 아침에 일찌감치 움직임이 좋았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패대기가 나왔어요. 그쵸? 네, 그 다음에 오, 뭐 오전장에 상한가 들어갔는데, 지난번에 위고비 품귀현상 지속, 그 다음에 페노피브레이트 관련한 이슈로 해서 움직임이 나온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그, 그거 없는, 근손실 없는, 근손실 없는 비만 당뇨약이라고 얘기하는데, 어, 요거까지 움직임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팜스빌. 자, 팜스빌도 마찬가지 같은 이슈로 움직임 나오긴 하는데, 어, 근손실 없는, 그죠? 요거는 윌악이라고 읽나요? 예. 요거 근손실 없는 비만 치료제 효과 확인. 예, 미국 에프디에이 등재된 것까지. 이것도 어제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오늘 말씀드렸나? 예, 그것 때문에 팜스빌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왜? 뉴스가 뜨고 바로 상한가 들어갔나 보네요. 어, 팜스빌 여기 있네. 그쵸? 예, 팜스빌 특징주 뜨고 사십 분에, 사십 분에 특징주 뜨고 사, 올라와서 상한가. 그죠? 네, 움직임 나왔습니다. 이런 거는 뭐 뉴스 매매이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고요. 예, 솔트웨어.
솔트웨어 자체 개발 엘엘엠 사피가 한국어 leaderboard에서 오픈소스 일 위 했다는 뉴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을 때가 여기였습니다. 그쵸? 예, 여기서 말씀드렸고 지금 확 수급이 들어와서 올라왔죠. 고점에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엄청나게 뺐습니다. 분명히 이슈는 좋은데 여기서 지금 한번 올라올려다가 실패했고 여기서 올라오다가 실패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움직임 나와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시는 것처럼 예, 상한가까지 스트레이트로 올라왔습니다. 오후장에. 요거는 제가 여기 처음 뉴스 나올 때부터 예, 좋은 뉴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잘 대응하셨기를 바랍니다. 자, 와이제이링크. 예, 요거 오늘 많이 매매를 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음, 올라올 때 요렇게 움직임 나올 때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고점에서 여기서 떨어질 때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 최고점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단계적으로 올라오죠. 여기서 지금 폭락을 했다가 여기서 올라올 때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예, 저점에서 계속 말씀드렸는데, 물론 중간에 한번 패대기가 나와서 막판에 또 올라왔죠. 막판에 동시호가도 올라왔는데 시간외로는 밀렸어요. 자, 와이제이링크 얘랑 그 다음에 인스피언. 인스피언은 반대로 떨어졌죠. 근데 인스피언은 시간외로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동시호가도 뭐였는데 인스피언은 오히려 무너지고, 예, 인스피언은 무너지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와이제이링크는 시간으로 상승했습니다. 유투바이오. 요거 엠폭스 관련한 종목이에요. 엠폭스. 유투바이오 엠폭스. 자, 유투바이오 엠폭스 관련한 종목으로 어, 아프리카에서 천 명 이상 사망했다는 것 때문에 엠폭스 관련한 걸로 움직임 나온 거고요. 자, 와, 뭐 유투바이오 아침에는 좋았고요. 오후장에는 엄청 흔들었습니다. 에스와이스틸텍. 요거는 우, 그 우크라이나 대응 트럼프, 트럼프 관련한 종목이죠. 예, 에스와이 말고 에스와이스틸텍. 예, 요거 시간으로는 밀렸어요. 지금 트럼프 우세론 때문에 움직임이 나오는 종목이 에스와이스틸텍이랑 일신석재랑 두 종목이 움직임 나오죠. 그죠? 에스와이스틸텍 요것도 움직임 나온 거고, HLB 이노베이션. 자, HLB 이노베이션 제약바이오 관련한 종목, 미국 법인 신규 취득을 위한 천오백억 규모의 단기 차입을 했다는 것 때문에 올라왔습니다. 예, 요것 때문에 올라왔고요. 고바이오랩, 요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엄청 흔든 종목이죠.
지금 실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사 퍼센트 정도 될, 오, 육 퍼센트나 되네요. 그러면 이것도 만만치 않은 겁니다. 예, 계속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아침에 움직임이 나왔고, 그 다음에 중간에 수급 들어오다 패대기, 수급 들어오고 패대기 계속 반복되다가 결국에는 무너져 버렸어요. 고바이오랩. 요거 위고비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어, 페노피브라이트인가요? 예, 그 관련한 이슈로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대우부품. 뭐 요거는 대표이사, 예, 시장에서 매수를 했던 뉴스가 있었는데 대우부품이 뉴스가 언제 나온 거죠? 장내에서 최대 주주가 매수를 하는 거는 좋은 뉴스예요. 예, 분명히 좋은 뉴스입니다. 근데 음, 만 이천 주? 야, 씨, 이거 가지고 올라온 거예요? 말도 안 돼. 최대 주주가 만 이천 주 샀다고 상한가 들어간 겁니까? 역시 뭐, 예, 무너질만 하네요. 예. 피델릭스. 피델릭스도 오늘 많이 보셨죠? 그죠? 티에스엠씨 화웨이 미국 당국 조사에서 최대주주, 어, 동산반도체 주식 유한공사 반사수익. 이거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뉴스가 떠고요. 아침에 피델릭스가 보통 반사익 종목이죠. 그죠? 어, 반도체 제재, 중국 반도체 제재 반사익. 반사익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수급 들어올 때 말씀드렸고, 오후장에도 말씀드렸는데 뭐 올라오다가 패대기 나오고 시간으로 일 점 이 퍼센트 빠졌습니다. 헬릭스미스. 헬릭스미스는 특별한 뉴스가 없고요. 음, 뭐 바이오솔루션 최대 주주는 뭐였는데 수급 들어오고 무너지고, 수급 들어오고 무너지고, 수급 들어오고 무너지고 계속 이렇게 움직이더라고요. 예, 이렇게 움직였고, 한미사이언스 자회사 한미약품 비만치료제 신약 약품 기대감, 또 경영권 분쟁이 있나 보네요. 예, 또 경영권 분쟁 한미약품이나 한미사이언스 또 있나 보네요. 그것 때문에 올라온 거랍니다. 자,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내일 봐야 될 만한 종목은 없어요. 넥스턴바이오도 내일까지, 월요일까지 갈까요? 뭐 어쨌든 넥스턴바이오가 일단 제일 세긴 할 것 같고요. 넥스턴바이오, 팜스빌은 좀 그렇고 솔트웨어 조금 더 지켜보셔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네, 그 북한에서 북한에서 만 이천 명 정도를 갖다가 러시아에 파병을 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지금 시간으로 전쟁주가 올라왔는데 뭐 월요일 날은 예, 그쪽에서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자, 이십일일 월요일날 갭상승하는 종목들 한번 보죠. 씨유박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장 마감 후 로봇 부분, 로봇 산업 부분의 일체를 물적 분할, 분할 신설회사, 주식회사, 유온 로보틱스, 아, 유온 로보틱스 씨유박스가 로봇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분할하나 보네요. 예, 이런 거는 단발 뉴스로 보시면 되고요. 아유, 예, 그냥, 그냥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씨유박스. 한국파마. 한국파마 오늘 많이 밀렸었는데 주가를 갖다가 계속 밀으면 결국엔 시간외로 칠 퍼센트 올렸습니다. 이거 내일 또 올려서 갭으로 뛰어가지고 올렸다가 또 뺄 것 같긴 한데 한국파마, 예, 월요일날 아침에 한번 보세요. 예, 요렇게 올릴 가능성 높습니다. 요거 비, 비만 치료제 관련한 이슈죠. 그죠? 예, 페노피브레이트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움직임 나오나 보세요. 예. 자, 페노피브레이트 관련한 종목 움직임 나왔고, 이제부터 이제 전쟁주입니다. 스페코. 자, 러시아가, 에, 북한이 러시아에 많이 특수부대 만 이천 명을 갖다가 파병한다는 것 때문에 지금 스페코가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퍼스텍이 올라왔고요. 퍼스텍. 퍼스텍 장중에 움직임이 있었죠. 예, 퍼스텍 장중에도 움직임이 있었는데 지금 수급이 들어오다가 완전히 밀어버렸는데 시간으로 사 퍼센트 올랐고, 그 다음에 음, 한일단조. 요것도 전쟁 관련한 종목이죠. 한일단조도 밀렸고, 그 다음에 휴니드. 휴니드도 전쟁 관련한 종목 이 점 칠 퍼센트. 빅텍. 요즘은 전쟁주 하면 빅텍이 안 올라와요. 시간외로 이 퍼센트 올랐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브이엠. 에이치브이엠 이것도 방산 관련한 종목, 예, 전쟁 관련한 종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인피니언. 자, 신규 상장주죠. 인피니언은 신규, 어, 예, 인피니언. 어, 인피니언은 안 뜨네 또 왜? 씨, 모르겠다. 예, 인피니언 신규 상장주입니다. 아까, 아까는 나오는 것 같던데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자, 어쨌든 인피니언, 예, 인피니언 신규 상장주 올라온 거 아까 보여드렸죠. 예. 인피니언 아니에요? 맞는데.
인피니트 헬스케어가 올라와요. 참, 아, 키움증권이 지금 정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진양제약. 요거 진양제약 오늘도 밀렸는데 시간외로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면 한국파마랑 진양제약이랑, 그쵸? 예, 한국파마랑 진양제약이랑 이 두 종목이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예, 페노피브레이트 관련한 종목으로 움직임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신석재, 아까 말씀드렸죠? 트럼프 관련한 종목 시간외로 일 점 팔 퍼센트. 바이넥스, 요거는 제약 바이오 관련한 종목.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월요일날 볼 거는 없습니다. 한국파마만 저는 볼 거예요. 전쟁주나 얘네들은 결국에는 이슈가 끝난 거기 때문에, 파병 결정했다 뭐 이런 끝난 거기 때문에 단발로 살짝 올라오다가 떨어질 가능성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파마만 좀, 요 한국파마도 조금 조심해서 봐야겠죠. 어쨌든 어, 비만 관련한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즘 일주일 동안 매매를 해보면 여러분들이 느끼겠지만은, 아, 시장 진짜 어렵구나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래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피오케이알 구죠. 예, 공부하실 분들은 피오케이알 구 점 케이알입니다. 여기 가서 선물 공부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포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